부산의 자랑 아닌가요? 부산의 자랑 부경대학교 산학협력단 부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랑 인터뷰를 해주실 분은 누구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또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방금 자연스럽게 계신 건가요? 혹시 컴퓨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지고 계셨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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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우리 제품이라서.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보니까 지금 브이알처럼 되어 있네요.
일단 뭐, 예.
네, 일단 저희 또 부산의 자랑 아닙니까?
예, 예.
부경대학교 산학협력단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유, 반갑습니다. 코로나 시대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데 이런 기회 만들어줘서 좋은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유, 화이팅!
부산!
아니, 저는 그 대연동에 가면요, 부경대학교에 싹 들어가면 제가 이제 거기서 이렇게 운동도 좀 하고, 부경대학교도 평지라서 참 좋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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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운동도 하고 하는데 거기 막 배를 이렇게 모형을 이렇게 막 만들어 놓고 하잖아요.
예.
부경대가 또 이제 배 이쪽으로 참 괜찮다고 들었는데 이게 지금 어떤 거 들고 오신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어, 이 부분은 이제 최근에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디지털 트윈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네.
디지털 트윈. 그 말은 디지털 트윈이라는 얘기는 피지컬 자산.
네. 피지컬 자산.
예, 실제 배가 있고 그거를 똑같이 상둥이로 만들어 놓으면 디지털 자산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두 개가 있는 피지컬 자산과 디지털 자산이 있는 그거를 디지털 트윈이라 그래요.
오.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배는 삼 년 전에 건조되었던 한국해양대, 목포해양대, 군산대, 여수대, 제주대 선박을 설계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디지털 트윈 시켜 놓은 거죠.
음. 네. 그대로 재현을 하신 거네요.
예, 그렇게 그대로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브이알 서비스가 되어 있으면 어떤 부분에서 좀 큰 강점이 있어요?
일단은, 어, 요즘같이 비대면 시기에 실습선에 승선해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학생들이, 어, 어렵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약간 이제, 어, 어, 비대면 효과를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집이든 아니면 강의실이 분산되어 있는 데서 실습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최근에, 어, 해양대학에 납품 준비 중에 있는데 세계 최초로 디지털 twin training ship을 확보하는 학교입니다라고, 어, 한번, 예, 매스컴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음. 오. 우와. 어, 지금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 예.
지금 이 전 세계로 지금 송출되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에이빙 검색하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우리 바이어분들께 어필 한번 해주세요. 전 세계, 우리 최초 부경대학교에서 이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아무튼 뭐 사 차 산업혁명으로 디지털 트윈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저희들은 지금 현재, 어, 세계 최초로 삼 년 전에 건조되었던 해양대학의 실습선을 디지털 트윈 시켜서 도면과 모델과 모든 사진을 트윈 시켜서 실제 교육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 연말에, 어, 목포에 있는 대학에 납품이 될 터인데, 이게 세계 최초라는 점과 뭐 대한민국이 지금 뭐 offshore 코리아이긴 하지만 조선 강국, 해양 강국이, 어, 만드는 산업뿐만 아니라 아이티인 그 디지털 트윈 사 차 산업혁명을 접목한 최초의 시스템을 만들어서 납품이 곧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야, 우리 학생들도 공부할 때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고요. 진짜 좋은 또 서비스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만, 만져봐도 되나요?
예, 예. 예. 아, 예.
이렇게 하면은 와, 이거 약간 어떻게 하면 돌리나요, 선생님?
어, 잠시 마우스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가지고 여기도 돌아갈 수도 있고, 예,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죠.
네. 아, 네네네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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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러니까요. 이게 배를 직접 탑승을 하지 않아도 우리 학생들 공부를 하면서 오, 너무 신기해요.
예, 이렇게 이제 위치가, 예, 그렇죠. 예,
이거를 교육에도 도움이 될 거고 또 뭐 앞서 나아가서는 일을 할 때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야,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뭐 정부에서도 자율운항 선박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자율운항 선박으로 간다면 이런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지 않으면, 또 하나는 일반 모니터링 베이스의 어떤 시각화뿐만이 아니고 이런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시각화가 당연히 필요할 거라고 판단이 들고, 그런 면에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이런 제품을 소개해야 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야, 이거 들어보니까 지금 앞으로의 계획도 착착착착 플랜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서비스를 멋지게 만들어 두셨는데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시나요?
어, 예, 예. 어, 지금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조선, 해양, 어, 기타 시뮬레이터 시장에 있어서 한국 제품은 사실은 열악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시뮬레이터, 항해 시뮬레이터, 기관 시뮬레이터, 좀 더 나아가자면, 어, 항공기와 관련되어 있는 시뮬레이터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도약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제가 배뿐만 아니라 항공기까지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실 수 있도록 저도 기대를 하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함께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힘차게 전 떠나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너무 좋아요. 아, 이런 활기찬 에너지 너무 좋거든요.
감사합니다.